네, 이번 시간에는 12장 도덕성과 친사회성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은 크게 도덕성의 발달, 즉 도덕적 추론 능력의 발달이랑 친사회성과 공격성에 대한 발달에 대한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도덕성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교재도 그 부분이 좀 더 많이 할애되어 있는 거를 여러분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도덕적 추론 능력의 발달은 도덕성의 발달이랑도 비슷한데 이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의 발달은 반드시 추론 능력뿐만이 아니라 동기적 발달이나 아니면 행동적 발달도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교재에서는 아니지만 또는 많은 연구자들이 그렇게 관점을 치중되어서 설명하진 않았지만 추론에 비해서 이 동기나 행동적인 발달에 대해서는 연구자들의 관심이 조금 덜한 것을 알 수 있고 반면에 도덕적 추론에 대한 발달은 이 도덕성의 발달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덕적 동기의 발달에 대한 거는 프로이드처럼 도덕적인 추동, 즉 초자아의 발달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뭐 아니면 도덕적 행동의 발달 같은 건 반두라 같은 경우에 어떤 모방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부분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반면에 피아제나 콜버거, 길리건 같은 경우에는 추론의 발달을 굉장히 포괄적으로 연령대에 따라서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지를 굉장히 자세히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장에서는 이 추론의 발달을 위주로 도덕성의 발달을 살펴보기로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도덕 추론의 발달에 있어서 우리가 인지 발달에서도 배웠던 피아제의 발달 이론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피아제의 도덕성 발달 이론에서는 인지 발달과 이 도덕성 발달이 함께 이루어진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인지 발달과 도덕성 발달이 함께 이루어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떤 종류의 추론이 가능한 것은, 도덕적 추론이 가능한 것은 모종의 인지적인 구조의 복잡성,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뭐 구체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 이런 그 조작기의 단계에 따른 어떤 복잡성의 차이와 관련이 깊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0세부터 4세까지의 아동은 전도덕성 단계라고 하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도덕성이 이루어지기 이전이라는 의미로 전도덕성 단계입니다. 자세히 보면 이 단계는 전조작기와 거의 겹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전조작기는 구체적 조작기와는 달리 많은 부분의 인지적 조작이 굉장히 미숙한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인지적 조작이 미숙한 것과 마찬가지로 도덕적인 어떤 규칙을 이해하지 못하고 도덕성 개념도 형성하지 못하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그래서 4세 이전의 아동은 도덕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 단계이다라고 피아제는 얘기를 하고 있죠.
반면에 5, 6세의 아동에게 이르면 이때는 규칙과 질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식을 하게 돼요. 규칙과 질서를 인식한다는 건 뭐냐면 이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것을 어길 때에 어떻게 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어길 때에 어떻게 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이것이 실제로 내가 원해서라기보다는 밖에서 어떤 타율에 의해서 주어지는 도덕성이 더 위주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는 타율적 도덕성의 단계라고 피아제는 설명을 했고, 이 규칙과 질서를 어기면 벌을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도덕성을 지킨다라고 생각한다는 측면에서는 이 규칙과 질서는 변경할 수 없는 것 또는 신성 불가침한 것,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이 시기의 아동은. 그러니까 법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즉 사회적인 규제나 아니면은 합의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내가 착한 일을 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라는 수준의 어떤 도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것이 자율적 도덕성으로 가기 전에 엄마 말을 안 들으면 나쁜 아이, 내지는 나쁜 아이는 산타 할아버지가 뭐 선물을 주지 않는데, 이런 수준의 어떤 규칙과 질서가 있는 것은 알고 있지만 이 전도덕성에 비해서 그 규칙과 질서가 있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 규칙과 질서를 어기는 데 있어서의 벌을 피하고자 하는 동기가 가장 많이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규칙과 질서를 내가 자율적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에게 어떤 피해를 주거나 나에게 어떤 상을 주거나 하는 이런 것에 따라서 수반되는 그런 도덕성이기 때문에 타율성에 가깝다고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타율적 도덕성의 단계라고 피아제는 설명을 했습니다. 이 타율적 도덕성이 지나야 자율적 도덕성으로 가는 단계가 되는데, 이때는 조금 더 연령이 높아진 아동이고 이후에 청소년기, 청년기에도 자율적 도덕성의 단계가 이어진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엇이니, 뭐 어떤 그 전 단계의 차이를 나타내냐면 이 질서와 규칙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나 사회적 규준, 어떤 문화의 차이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어떤 사회에서는 그 규칙과 질서가 통용이 되고 어떤 사회에서는 그것이 통용이 되지 않는다는 어떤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 자율적 도덕성의 단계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이전의 아동의 경우에는 규칙과 질서의 결과에 따라서 그 규칙과 질서를 따라 이루어지는 행동의 결과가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선악, 즉 도덕적이고 도덕적이지 않은 것의 차이가 판단이 된다고 하면 이 자율적 도덕성의 단계에서는 그 결과가 아닌 그 의도를 기준으로 도덕성의 수준이 판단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와 함께 살펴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운데, 이 단계는 뭐냐면 이 피아제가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이 도덕성의 단계를 판단했는데 그림 12-1에 해당하는 이 내용이 여기 해당되어 있습니다. 259쪽, 258쪽, 259쪽에 있는데요. 이 내용은 질문에 대해서 어떤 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도덕적 추론 능력의 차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질문은 뭐냐면 엄마의 설거지를 도와주려던 준수는 실수로 컵을 10개 깨버렸고, 여기서 준수가 남자아이로 표현돼 있고요. 엄마 몰래 과자를 먹으려던 은정이는 실수로 컵을 1개 깨뜨렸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은정이 여자로 되어 있죠. 실수로 컵을 10개 깨뜨린 아이와 의도적으로 컵을 1개 깨뜨린 아이의 어떤 그 차이, 도덕적인 차이. 그러니까 이 아이들한테 물어볼 때는 누가 더 나쁘냐 이렇게 얘기를 했죠. 누가 더 나쁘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타율적 도덕성, 그 다음에 자율적 도덕성 단계에 따른 아동이 다른 답을 한다는 것을 이 피아제가 얘기를 했어요. 동일한 문제 상황, 지금 컵을 깨트린 상황인데 어떤 아이는 좋은 의도로, 어떤 아이는 나쁜 의도로 결과가 나타났고 그 의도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죠. 그 의도에 따라서는 차이도 있고 결과에 따라서 차이가 있어요. 이 결과가 더 나쁜 결과, 그 10개를 깨트린 결과와 1개를 깨트린 결과로 차이가 있는데 이 타율성의 단계, 타율적 도덕성의 단계의 아동은 결과 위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컵을 깬 남자아이, 준수가 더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고, 자율적 도덕 단계의 아동은 결과보다는 의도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비록 적은 수의 컵을 깨뜨렸지만 엄마를 속이려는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여자아이, 은정이가 더 나쁘다고, 더 잘못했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따지면 피아제가 이 결과에 대한 판단보다는 의도에 대한 판단을 기준으로 타율성과 도덕성, 그러니까 타율성과 자율성에 대한 도덕성의 기준을 나눈 것을 알 수 있죠. 중요한 것은 근데 이것이 초기 피아제 연구에 의한 결과에서 비롯된 것이고, 최근에 이 신피아제 이론가들이 많은 연구를 하죠. Neo-Piagetian 그래가지고 신피아제 이론가들이 얘기를 하는 결과는 다른 종류의 결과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런 피아제 실험에서는 이 이야기를 들려준 다음에 누가 더 잘못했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들려준 다음에 답하는 것이랑 어떤 의도가 드러나도록 그림을 보여준 다음에 답한 것이랑 차이가 좀 있었다고 해요. 예컨대 이 공을 던지는 경우를 그림으로 보여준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두 명의 남자아이를 세워놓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여자아이가 지나가는 경우를 그림으로 세워놓고, 이 두 명의 남자아이가 공놀이를 하다가 여자아이를 맞춘 경우, 그러니까 의도는 맞출 의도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이죠.
그 다음에 여자아이가 지나가는데 아주 되게 고의적으로 이 여자아이를 맞추려고 공을 던져서 여자아이가 맞은 경우, 그 경우에는 여기서처럼 결과에 어떤 차이가 나타나지도 않고 공을 맞은 동일한 결과에 대해서 어떤 경우에, 그러니까 즉 의도적으로 맞추려고 한 경우와 의도적으로 맞추지 않으려고 한 경우, 그러니까 즉 실수한 경우에 대한 차이를 물어보는 그런 실험들도 이 피아제 학자들이 많이 했다고 해요. 이 결과와는 다르게 그림을 보여주면서 의도를 명백하게 드러내서 어떤 나쁜 의도가 있었음을 보여준 그런 실험의 경우에는 이 자율성 또는 타율성 단계의 연령이 그렇게 맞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즉 이 피아제식으로 따르면 연령이 어리면 타율적 도덕성의 단계로 의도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보다 더 어린 연령이라도, 즉 타율적 도덕성의 단계의 연령이라도 의도를 명확히 보여주는 결과에 대한 어떤 실험, 즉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런 실험에 의한 결과로는 아이들이 조금 더 자율적인 도덕성을 나타냈다는 것을 보아서 알 수가 있습니다. 피아제와도 비슷하게 발달 단계로 도덕성을 다룬 학자로는 콜버그가 있는데요. 콜버그는 도덕성 발달 이론으로 굉장히 유명한 학자입니다. 인지 발달을 기초로 했지만 결국은 피아제처럼 갈등 상황에서 응답한 내용의 기저에 숨어 있는 어떤 논리, 이것이 이제 추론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그것이 옳다, 어떻게 그르다라고 말할 수 있는지 결국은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에 숨어 있는 논리가 얼마나 도덕적이냐에 따라서 단계를 구분한 것으로 알 수 있어요. 콜버그의 대표적인 갈등 상황은 하인스의 딜레마라는 유명한 딜레마 상황인데, 딜레마가 이쪽 저쪽의 어떤 결과를 쉽게 판단할 수 없는 상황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콜버그도 피아제처럼 이런 딜레마 상황을 제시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판단을 내릴 것인지에 대한 것을 질문하고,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그 뒤에 숨어 있는 왜 그렇게 그 갈등 상황에 대한 결과, 즉 판단을 할 것인가를 묻는 그 논리에 좀 더 강점을 뒀습니다. 그 추론이 어떻게 되는가가 좀 더 이 도덕성에 가깝게 판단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요는 추론을 굉장히 잘하고 논리적으로 한다면 그것이 도덕성이 높은 것이랑 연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도덕적 추론 능력의 발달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결국은 인지적인 발달과 같이 간다고 할 수 있겠죠.
하인즈의 딜레마는 이러한 예시로 이루어져 있어요. 하인즈라는 남성의 부인이 암으로 죽어가고 있었는데 그 어떤 약을 먹으면 살 수 있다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약사가 있는 그 약사의 상황은 약사가 굉장히 비싼 값을 요구를 하는 상황이죠. 이 약을 먹으면 부인은 살 수가 있고 가난한 남편인 하인즈는 그 약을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약값의 반을 구했는데 그 나머지 반을 구할 수 없어서 약을 싸게 팔든지 아니면 외상으로 달라고 약사에게 얘기를 했죠. 약사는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날 밤 하인즈는 약국에 침입하여 약을 훔쳐왔습니다. 훔쳐왔습니다로 끝날 수도 있고 훔칠 것인가 훔치지 않을 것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훔치는 것이 옳은가 뭐 아니면 훔친 것이 옳지 않은가 내지는 당신이 하인즈라면 그 약을 훔칠 것인가 훔치지 않을 것인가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질문을 하는데 결국은 딜레마의 내용은 그러죠. 이 상황에 약을 훔칠 것인가 훔치지 않을 것인가 또는 훔쳤다면 그것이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 이것에 대한 이제 질문에 답을 하게 하고 그 이유를 묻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 이유를 묻는다는 것이 이 도덕적 추론을 조금 더 얼마나 상위의 단계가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기초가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결정에 대해서 그 이유를 묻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합니다. 훔칠 것인가 훔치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것은 결정 자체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게 한 이유에 대한 어떤 추론적인 결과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콜버그는 이 다양한 답을 기초로 해서 어떤 도덕성의 발달 단계를 나누었는데 크게는 인습을 중심으로 해서 인습 이후와 인습 이전을 나누게 됩니다. 인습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관습이라고 할 수 있고 일 수도 있고 그 사회에서 통용되는 법규나 어떠한 믿음이나 신념이나 아니면은 도덕 체계 이런 것을 몽땅 다루는 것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문화된 법이 아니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통용되는 어떤 공통의 믿음, 공통의 신념 아니면 거기에 관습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요. 근데 그것에 기초를 하는 경우가 인습 수준이고 그것을 아예 고려하지 않는 것이 그 인습 이전 수준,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 인습 이후 수준이 돼요. 그래서 각 수준이 인습 전과 후 그리고 인습 단계, 인습 그 단계 그 자체의 수준으로 세 개로 나누는 것과 마찬가지로 각 수준에 따라서 단계가 두 개씩 이루어져 있어서 그래서 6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인습 이전에도 두 개, 인습 수준에도 두 개, 인습 이후에도 두 개의 수준이 이의 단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습 이전 수준을 볼게요. 이 컨벤션이라는 게 아까 말한 것처럼 관습 또는 인습을 나타내는데 인습 이전 수준에는 두 단계가 있다고 그랬죠. 벌과 복종 그리고 개인적 보상. 이 먼저 가장 초기 단계인 1단계는 인습 이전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 도덕적 가치의 판단이 외적이나 아니면 물리적인 결과에 의존을 해요. 굉장히 어린 연령의 아동에게 나타나는 수준으로 행동의 의미, 타인의 규칙을 이해하지는 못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행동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아까 말한 것처럼 피아제의 타율적 도덕성 단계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행동이 왜 그렇게 일어났는지를 설명하지 못하기 때문에 단지 결과에 의해서만 판단하기 때문에 물리적인 결과 또는 외적인 결과 이런 결과에 의해서 판단한다는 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타율적인 도덕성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을 콜버그는 벌과 복종이라는 이름으로 했습니다. 벌과 복종에 의한 도덕성의 단계로 그 추론 내용의 하인즈의 딜레마에 있어서의 내용에 대해 답한 예시를 들어보면 약을 훔쳐야 하는가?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 훔쳐야 하는가? 부인이 죽으면 너무나 고통스러워짐으로. 이것이 누가 고통스러워진다는 거냐? 자기에 대한 얘기예요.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불이익을 당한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는 거죠. 구체적이고 외부적인 결과인데 이것이 나에게 미치는 결과예요. 나 자신에게 미치는 결과가 좋으면 yes, 나쁘면 no라는 그 이분법적인 사고에 근거를 해서 도덕적 판단은 내가 벌이나 고통을 피하고 반대로 말하면 보상을 얻고자 하는 것은 접근을 하려는 거죠. 내가 상을 받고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된다면 그것은 옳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벌을 받는다, 내가 고통을 받는다는 것은 그것은 어떻게든 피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은 피해야 된다는 건 그것이 나쁜 것으로 인식된다는 거. 약을 훔치다가 잡히면 감옥에 가야 한다. 감옥에 가는 것은 나쁜 것이다. 그러니까 훔치지 말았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벌과 복종이라는 것은 결국 자신에 대한 어떤 쾌 불쾌의 결과를 낳는 것에 대한 것으로 기준을 삼을 수 있어요. 나에게 쾌를 주는 것은 선, 나에게 불쾌를 주는 것은 악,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한다는 거죠. 나에게 쾌불쾌를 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표현하는 그 표상이 들어와 있는 것이 이 2단계예요. 그렇지만 여기서도 여전히 사회적인 인습에 대한 내용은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인습 이전 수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인습 이전 수준이지만 결과적으로 아까 말한 것처럼 벌과 복종보다는 한 단계 진보한 욕구 충족 수단으로서의 도덕성이 형성되기 때문에 1단계보다는 조금 더 발달한 도덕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발달했냐 하면은 내 기준에서가 아니라 상대의 기준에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상대의 기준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관계는 전적으로 나와 상대의 주고받는 관계에만 기초를 합니다. 이 주고받는 관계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익을 주면 상대도 나에게 이익을 주고 상대가 나한테 뭔가 불이익을 주면 나도 상대에게 불이익을 주는 그런 교환 관계로서의 도덕성일 따름이에요. 교환 관계이기 때문에 이 2단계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얘기로 다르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거는 나에게 잘해주면 나도 잘해주고 나에게 못해주면 나도 못해주는 그런 상호 교환 관계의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교환 관계는 다시 말해서 내 욕구 충족을 위해서는 그것이 선이다라는 것의 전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하인즈가 훔치고 싶어서 훔친 게 아니라 자기 아내의 생명을 구하고 싶어서 약을 훔쳤다라는 것은 자기 아내의 생명을 구하고 싶어서 어떤 의미에서 생명을 구하고 싶었다라는 것을 이제 심층적으로 탐색을 하면 자기 아내의 생명은 결국은 자기가 자기를 위한 것이보다 자기 아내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결국 자기에게는 이익이 된다는 거죠. 욕구 충족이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욕구 충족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것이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반대로 훔치지 않아야 한다. 훔치는 것은 나쁘다라고 답한 경우를 들어보면 약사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기 약을 만들었다. 하인즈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약사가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인정해 줘야 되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못했으니까 잘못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이 다음 단계로 이루어지는 인습의 내용이 포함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데 집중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 이 답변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명백하게 2단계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건데 약사가 돈을 벌기 위해 약을 훔쳤으므로 정당한 대가를 요구한다는 것은 약사의 이익과 나의 이익이 내 이익이 서로 등가, 그러니까 즉 눈에는 눈, 이에는처럼 등가가 가능한 수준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사의 사유재산이라든지 아니면은 하인즈의 권리라든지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약사는 약사의 이익, 하인즈는 하인즈의 이익 이런 것이 등가가 돼야 되는데 등가가 안 돼서 이것이 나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욕구 충족의 이 도덕성은 굉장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식의 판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욕구를 만족시켜주는 것은 옳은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것은 그른 것이라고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욕구를 만족시킨다는 것을 물론 1단계에서도 욕구의 만족의 어떤 보상이 이루어지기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욕구를 만족시키면 상대방 욕구도 만족된다라는 것을 좀 기준으로 하고 있듯이 상대방이 조금 더 그 판단의 기준에 고려된다는 것이 좀 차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인습 이전 수준의 두 단계, 즉 벌과 복종, 그리고 욕구 충족의 단계가 있는가 하면 인습 수준으로 들어오면 대인관계의 조화 그리고 법질서의 준수, 이 두 가지의 도덕성 단계가 나타납니다. 이때는 10살부터 20살까지에 나타나는데 가족, 그 다음에 집단, 국가의 기준과 기대에 근거한 판단, 여기에서 입각할 때의 어떤 도덕성의 추론 단계를 나타내는데 중요한 것은 사회적 규칙과 계약이기 때문에 이 사회적 규칙과 계약이 아까 말한 것처럼 나와 상대, 그러니까 상대 2인자뿐만 아니라 3인칭을 말하는 3인자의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또는 눈에 보이는 어떤 타인을 고려한다는 점에서 이 인습 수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을 고려하는 단계는 4단계지만 눈에 보이는 타인을 고려하는 단계는 3단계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3단계가 대인관계의 조화를 위한 도덕성 단계라고 콜버그는 얘기를 했어요. 대인관계의 조화라는 것은 결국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인, 나와 중요한 관계를 맺는 타인, 누구겠어요? 나의 가족, 나의 친지, 나를 아는 동네 사람들, 내가 친한 친구, 이런 사람들이 해당되죠. 그런 사람들이 나를 착하게 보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얘기한 게 2단계라면 여기는 착한 소년, 소녀 다해, good boy, good girl, good boy, good girl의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내가 착한 사람이 되고 내가 착한 사람이 되는 그것이 중요한 단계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 착한 사람이냐라고 하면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죠. 나의 가족, 아내, 나의 친구, 우리 동네 사람들, 나를 아는 부모님, 나의 자식, 이런 눈에 보이는 어떤 그 사람들에게 내가 좋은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조화, 내가 좋은 사람으로서 비춰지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예컨대 그는 약을 훔쳐야 했다. 왜냐하면 아내를 사랑하니까. 좋은 남편, 좋은 남편이라면 당연히 아내를 위해서 약을 훔쳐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고, 훔치지 말았어야 한다라는 답도 마찬가지로 훔친다는 것은 그 사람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가족에게 얼마나 불명예스러운, 그 사람의 가족이 보기에 그 사람을 얼마나 나쁘게 보겠느냐, 그 사람의 친지들 또는 그 사람 마을 사람들이 보기에 뭐 도둑과 같이 판단을 할 때면 얼마나 그 사람이 수치스럽겠는가, 이런 식으로 이유를 댄다면 이것은 대인관계 조화를 위한 도덕성이라고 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거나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도덕성을 가지게 되는 경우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3단계부터 왜 인습 수준이라고 했냐면, 인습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어떤 관습, 어떤 사회적인 풍습이나 그 신념, 어떤 공동의 가치관을 포함하고 있죠. 자신과 남 이게 아니라 결국은 공동의 어떤 공동체의 신념을 기초한다는 것에서 그것이 이미 자신에게 들어왔는가를 표현할 때 인습 수준이 되는 거고, 3단계부터 자신과 남이 아닌 결국은 제3자, 그러니까 우리 가족, 우리 동네 사람, 나의 친구, 나의 자식, 뭐 이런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가를 고려하기 때문에 이 3단계부터 인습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